고! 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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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이! 소유해, 소유해. 뒤로 빼지 말고 소유해, 가온이. 넓혀, 관리. 준현이, 준현이, 준현아, 이리 와.
준현아 미리 보이자. 보면서 준현아 보면서.
보면서 와. 라인, 라인.
건이 오지마, 건이 오지마. 이제 나오면 이제, 이제 내려오면 돼.
아니야, 나와. 그렇지. 오케이.
거기서 거기서.
건이 off ball.
기다려, 가나 넓게 봐. 기다려. 안 급해도 기다려. 바깥 바깥발에 좀 생각해. 건이 건이 런 건이 런.
하이. 오케이, 안 되면 다시 빼, 다시 빼.
윤서도 윤서야 바깥발 살짝 움직이면서 달라 그러면 되잖아.
오케이, 다시.
한두 번만 당겨서. 그렇지, 뭐 그렇지.
해봐, 해봐, 해봐. 거기서 해. 재원이 주고 다시. 그렇지.
건이 고맙습니다.
지한이 또, 또 다시 주고.
건이야, 건이야, 그럴 때 자신 있게 해봐. 해서 뺏기면 거기서 배우는 건데 시도 안 하지 말고 계속 시도하라고. 괜찮아.
가온아, 지율이 라인 컨트롤 해야 돼. 막, 막 나가지 말라 그래. 준현이, 준현이 너무 갔어. 준현아, 준현아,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안으로. Go, 건이 go, go, 해, 해. 그렇지, 마무리. 와, 박수가 왜 이렇게 느려?
민수 좋던데? 민수 저 민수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많이 늘었다, 많이 늘었어.
아니 골 딱 저기가 나은 것 같아. 사이드 치고 거기서 뛰니까 골도 안 뺏기고 수비 열심히 하고.
준현아, 보고 넓혀.
그냥 상황이 있어.
준현이 상황을 해봐, 볼 상황. 몸 돌려, 몸 돌려.
보면서 보면서 준아 크게 뛰어가지 말고 보면서 보면서.
이마 뭐라 안 해? 여기 뭐라 하잖아. 준현이 어디 있냐? 준현아! 주준현! 위치 어디야? 지금 위치 어디야? 준현아 위치 어디냐고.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윤서야, 윤서야, 뒤에 멘트 두 명이야. 윤서야, 윤서, 윤서. 뒤로, 뒤로, 뒤에 멘트 두 명이잖아. 그렇지, 거, 거기서, 그렇지. 왜
Go! Go! 어디?
이렇게 빠르게 나와?
마무리! 꺾어라. 애들 힘만 붙고 스피드가 있어.
응?
애들 힘만 붙고 스피드가 있어. 준현아! 준현아! 사이드 윙인데 밑에 밑에 본다 생각해. 알겠지? 가운데 너무 들어가지 마.
윤서야, 윤서, 윤서, 그만 좀 뒤에 둘인데 나가면 안 돼.
여유, 여유, 여유.
둘이면 어느 정도 커버해줘야 돼.
봐, 봐, 앞에서 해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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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신발 다시 해.
지우라! 막 나오면 안 돼.
영현아, 감독님 차에 뛰어오지 마, 뛰어오지 마, 뛰어오지 마. 천천히.
죽어, 또 움직여. 동환아, 앞에서 거기서 해, 거기서.
지우라, 그럴 때 상황 계속 봐. 태연이 너무 땡기면 커버 못하니까 어느 정도 네가 커버할 수 있는 범위 내줘야 돼. 가온아, 가온아, 어, 알았어. 그럼 어차피 지우로 가면 돼.
대환. 슈팅 생각, 슈팅 생각. 자세 안 나와도 때려봐. 지우야, 막 나가지 마. 너가 막 나가면 힘들잖아.
윤, 윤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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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없잖아. 더, 더 기울어. 그렇지, 더 기울어. 멘트 없잖아.
같이 봐, 말을 해, 말을 해, 말을 해. Go, go, go. 그렇지. 준현이가 해, 준현이가.
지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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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리 해봐, 지우리.
지우리, 지우리. 지우리가 가운데 가고, 유, 유한.
어디, 지, 민재, 민재까지 다 올라가, 민재까지 다 올라가. 승환아, 승환아, 박승환 너까지 올라가.
건이, 건이, 돌아, 돌아.
윤서, 윤서, 윤서.
시간까지 돌아. 나와?
거기서 스톱. 딱 그 정도.
뭐야?
그래서 그래.
오케이, 해, 다시.
아니야.
그냥 하고 보는 거지 뭐. 지우리 너무 왔어, 지우라. 거기서 해라! 마무리 때려버려.
지훈이가 가운이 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현 뛰어.
지훈아 빨리 벌리면서 줘, 빨리.
주현 빨리 벌려.
그렇지.
빨리 벌려.
가운이 보면서 사람 보면서 또 쳐줘주고 또 쳐줘주고 가운이.
오케이. 다시.
그렇지. 잘 줬다 바깥발에 또.
재원!
Good 패스. 승환아 금방 잘 줬는데 조금만 앞으로 갔으면 찬스였어. 그 집중해서 조금만 더 정확하게 줘. 또 또 벌리고 준현이 벌리고. 그렇지.
아예 넓혀. 일로와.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승현아 수비한테 가지마.
그렇지. 바깥발에 줘봐. 계속 바깥발에 줘봐.
계속 유기적으로 움직여. 유기적으로 움직여. 유기적으로. 좋아.
그렇지.
좋았어. 그렇지.
Good. 어, 괜찮아 괜찮아.
잘 봤어.
승환아 이런 거를 차는 게 아니라 비 오니까 벌리고 묶어서 묶어서 툭 건드리게 하면서 킥 말했지. 몸 나가면서 하랬어. 그래야 또 받지.
승현아, 발밑에 보는 게 금방 오른쪽으로 좀 공간을
아니야, 이것만 생각, 이것만 생각. 이것만 안 맞으면 돼. 저 앞에 가다 괜찮아. 그것만 안 맞으면 돼. 그렇지, 여기서.
한 번에. 그렇지.
좋아. 급해, 급해, 급해.
또 나가!
런, 런! 그렇지, 아니, 런! 오케이.
아, 너무 왼발로 못 쓰자, 마크랑. 박수열!
그래도 너무, 너무 낮다. 태현이가 안 맞았어야 되는데.
없어, 볼.
엄마, 엄마, 그만 잘 뛰어.
승환아, 건이 봐, 건이.
재한이 나와서. 바깥발이 줘봐도 돼. 바깥발이 해봐, 해봐, 해봐. 이거 해. 다 놓친다, 이거. 어. 재한이 런!
제발!
아, 놓치지. 나이스 패스.
잘 봤다. 마무리, 민지!
Good 슈팅!
어이, 민지!
Good, good! 거기서 민서야, 이 정도 세팅 해놓고 나머지 내보내. 니네 셋이서 충분히 다 커버할 수 있잖아. 그리고 볼 잡으면 앞으로 가면서 뒤로 안 줘도 되니까.
주현이 안으로 가, 안으로. 안으로, 더 안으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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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더 가, 더 가, 더 당겨도 돼. 여기 있다 보지 마.
나이스 플레이. 재한이 좀 빨라진 것 같아. 좋아. 저 만약에 쟤 민준이 혼자 너무 너무 심해졌어. 저거 건드리고.
쟤 아니래요. 그 우리가 말하는 쟤는 아니야.
아, 그거 아닌 것 같더라. 너무 던진 것 같더라. 걔는 이거, 이거 한참 전부터 나왔어. 걔는 원래 처음부터 나왔어. 거기 보내면 거기 가야 될까봐. 정준아, 이거 이제 안 하냐?
걔도 좀 눈치가 보인다.
이제는 정도 나오면 되잖아. 이제 정도 나오면
야, 강민 맨날 술 마시고 있어. 너한테 내가 아까 먹는다. 어, 좋은데? 야, 코치를 안 보고 있다.
김정현 뭐해? 야, 경현아, 경현이가 뭐해?
정현이?
아직도 거기 있어? 그 신발 가지고 왔는데 아직도 안 먹어.
모르는 거 아니다.
아니, 어떻게 여는지를 몰라가지고.
건이, 건이!
또, 또, 그렇지. 준현이 보면서, 그렇지. 보면서 볼 봐, 볼 봐. 준현아, 딱 이 정도면 괜찮아. 아, 오면 더 벌리고, 오, 오면 더 벌려, 오면 더 벌려.
공격, 공격 같이 딱. 이제 좀 좁혀지고.
근데 얘도, 얘도 공격성 좀 있어.
열심히 열심히 하자.
얘
열심히 하자.
아니면 그렇게 하고.
얘네들은 열심히 안 하는 거야.
이런 데 이렇게 이런
준현! 다시 받아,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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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건이야, 승환이가 보잖아. 나오는 거 좋은데 사이로 뛰어.
아니, 너 신발 사왔냐? 아니, 씨. 아니, 바로 신발 요 앞에 가지고 오네. 아니, 요 앞에 가지고 왔는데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준이, 준이 내려가서 받아줘. 쳐줘서 넓혀, 아예 넓혀. 넓혀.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이렇게 못해서 그런 거야?
다시 지우도 이용해, 지우도 이용해, 없으면 그렇지.
어, 그때 나왔어. 아니, 그때 네 번. 가운데 네 번. 도현아, 신발장 열 줄 알겠나? 신발 땡기면 열리거든. 감독 다시 하면 했을 거야. 이거까지.
승환아.
대한이 나와줘 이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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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움직였다.
또, 또 다시. 제발, 쳐. 속도를.
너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재환이 움직여줘야 돼, 재환아. 재환이! 재환이가 빠, 빠지는 건 좀 괜찮아, 빠지는 거.
몇 시야? 아니, 빠지는 한번 넣어줘서 모르겠는데. 지금 넣어줘.
지원! 그렇지.
아, 나이스 커트.
야, 오른발 왼발 쓰지 마.
승환이 반대쪽에 냅둘까? 전환돼서 때리게. 저기 있으니까 왼발로 어 안에 들어오니까 승환 반쪽에 안 사는 것 같다.
민재랑 바꿔도 되지 않아? 준현아! 주준현아 뒤에 봐, 뒤에! 몸 돌려!
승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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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랑 자리 바꾸는데 받으면 전환해서 여기 봐.
준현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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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들어가!
재환이랑 공 있는데 알았지? 실수해야 되니까 때려.
아니야 거기 말고! 가운데 옆으로 들어가라고!
민재! 민재!
됐어 됐어!
준현아 이거 봐야 돼, 이거. 준현아 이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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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아, 마무리.
자 가르쳐줘 재환아.
근데 잘하네.
전이 같은 유형도 있어야 돼 이제.
그렇지, 있어, 있지. 야, 저게 저런 거야, 근데. 애들이 급하니까 계속 이제 앞으로 걷어 이렇게 하잖아. 우리 저기서 어떻게든 풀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저런 걸 안, 안 해야 된다는 거야.
이거 황규 이제
음, 일부러 준 거지. 받으면.
태현이도 좋아요.
아, 좋아. 아, 좀 빨라.
준현아, 준현아, 봐봐. 미드필더 아래 사이드 땡기잖아. 저쪽에서 공이 넣으면 안으로 이렇게 막 들어가는 게 아니야. 여기 네 멘트 있잖아. 가운데 있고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
가온아, 가온아. 뚝뚝 치잖아. 치다 바깥발에 나오지. 그럼 줘봐. 주고 그다음 어떻게 다시 움직여줘야 돼, 계속. 주고 서 있는 게 아니라. 어, 민들한테.
지금은 올라가도 되잖아. 준현아 아무도 없어 지금. 봐, 주위를 살펴봐. 좁혀주고 계속 이동 이동 움직여줘. 그렇지. 이제 보면서 넓혀. 앞으로 나가면서 넓혀줘.
야, 승환, 승환이도 또 서 있다 봐. 승환아, 서 있다.
나가.
그렇지. 그렇지, 승환아. Good. 영세 마무리까지.
해라! 마무리해라!
저기.
너무 드리블 많이 한다. 저 슈팅 많이 하나. 마무리해! 올!
어이.
승환아! 한번 잡아도 돼! 준현아! 준현아, 볼의 이동을 봐봐. 지금 볼의 간격을 봐봐, 간격을. 그렇지, 그렇지. 뒤에 보면서 같이 가야 돼, 그래.
근데 비 맞지 마라. 비 있어. 안 열려.
볼 보면서 넓혀야 돼, 준현아. 볼 보면서. 가온이 완전 열었잖아. 아예 넓혀봐.
아, 그래.
이러면 또 내려줘야지. 그렇지.
김호, 김호 바지도 잘했다. 고맙다.
야, 너무 내렸어. 그래.
이거 아니다, 근데.
네? 아, 옷이 너무 많아요.
이거 아니다.
머리 쫓아올게요.
그치? 그렇지. 고마워.
아니, 나무서, 나무서. 넓혀 나가, 준현이.
아니, 또, 아니, 또. 그렇지, 또! Good, good!
계속 돌려 힘들게. 이거 안 된다. 가온아, 이거. 가온아. 이런 오십 대 오십 대 상황은 좀 힘들어. 알겠지?
재한이가 안 뛰어, 오늘. 아, 뒷공간 하나도 안 뛰네. 나 얼굴이 들켰나, 이거 까봤네.
준현이 너무 좁혔어!
됐다, 이제. 어디 슈팅이 슈팅 안 때려. 나이스 헤딩.
이 학년부터 했네.
응? 아니야, 저 일 학년이야. 슈팅 일 학년이야. 아, 쟤 알아.
앞에서 해봐, 앞에서! 가온아, 앞에서 해봐, 앞에서!
그렇지, 준현이 good! 준현이 good!
뒤에 항상 살펴, 주의 살펴, 준현!
민성이 열심히 하더라.
이거, 어, 잘해요.
민성이. 힘이 좀 붙으면 좋겠다.
좋아.
밥을 너무 안 먹어, 저거. 아, 밥 진짜 안 먹어, 저거.
어머니.
아, 여기 좀 이거 몰랐네. 아, 큰일 날 뻔했네. 어휴.
준현 상황 보고, 상황 보고!
준현아, 몸 돌려! 준현아, 몸 돌려! 몸 돌려!
그렇지. 야, 건이야, 들어가지 마봐, 한번. 넓혀봐, 아예. 넓혀있어. 가온이 나오면서 준현 넓혀! 건이!
얘들, 얘들 소유 잘한다, 아주.
이거 왜 귀엽지?
아니, 귀엽더라. 머리 커가지고. 걔가 제일 괜찮아, 근데, 수비가. 아웃, 저, 지우리는 빠르긴 한데, 수비력이 저걸 좀 많이 해야 돼.
둘이 잘 맞아, 조합이. 가온이도 진짜, 아니, 저, 지율이도 진짜 많이 늘었다.
오케이, 오케이. 민재 good, 민재 goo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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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바짝 해야 돼. 준영아, 이거 바짝 해야 돼. 이거 바짝 해야 돼, 준영이.
바짝 올라오게, 올라오게.
냅두면 안 돼.
그렇지.
오케이, 가온이 두, 차분히.
말해, 말해. 그렇지.
Good. 해.
해봐, 네가 해, 네가 해.
이거 해야 돼, 이제.
해. 아니, 쳐도 돼.
아니, 그러니까 너무 뭐, 뭐 많이 하면서 힘드는 것 같지 않냐?
그러니까 저걸 우리가 심플하게 하라고 얘기해.
그러니까 심플하게 이제 진짜 뒤에 헛다리 쓰다 지치겠다, 야. 헛다리 쓰다 지치겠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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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주고받아. 계속 받아, 받아. 그렇지.
또, 또 넓게 봐, 가온아, 넓게 봐. 어디 줄지 넓게 봐. Good. 그렇지, 또. 그렇지, 또 해, 또 해, 또 해, 괜찮아, 또 해, 또 해, 괜찮아. 어이. 잘 쳤는데.
시원해.
가온이가 빨라졌나, 좀? 진짜 느렸는데,
느려 지금.
근데 느린데 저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잡고 있어, 가온아.
민재야, 또 움직여, 뒤로 움직여. 그렇지, 민재야. 한번 움직여, 뒤로 또.
지우도 이용해, 그래.
민재, 처음에 한번 앞으로 움직였지. 이미 못 받아, 맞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리를? 그 자리 어떻게 해야 된댔어?
아니야. 심플하게 해야 돼.
그래, 비켜줘서 상대 우리 팀 다시 들어오게.
네가 때리고 나이스. 너무 너무 뭔가 생각이 많아 지금.
재밌겠다. 민재 이제 움직여, 턴, 맞점에. 그렇지, 또. 그렇지, 또, 또. 민재 한 번 더. 민재야, 한 번, 두 번 너무 잘 움직였어. 근데 멀티가 여기 있었지. 이제 나를, 나를 앞섰어. 뒤, 앞섰지, 맞지? 그럼 뒤에서 한 번 더 받아가지고 바로 전환하면 되잖아. 이거. 여기 똑같은 포지션 아니야?
오케이, 준영 항상 상황 봐, 상황. 너네 움직임 한번 해봐.
그렇지, 민재야, 그렇지. 그래, 봐봐. 그렇지. 민재야, 민재야. 바로 맞잖아, 맞지? 근데 금방도 한 번 더 줘, 너도 줘도 됐어, 가온이한테.
박승환 논스톱 그만해.
올려세, 올려세!
재영아 go. 오케이, 보고 go, go. 올려놔. 한 번 더 가. 막으면서 가운데 막으면서 가운데 막으면서. 그렇지.
파울하지 말고, 그래.
거기 세, 거기 세, 거기 세. 누르지 마.
여기 엠제이.
오케이, 오케이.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지우라 관절 빼지 마.
Good play. 던져, 던져.
주고 들어가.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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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자, 잘 잡아 잘 잡아 잘 잡아. 오케이. 내려줘야 돼. 문제.
그렇지. 잘, 잘 봤어.
아우 준현아 빨리 내려줘야 돼. 준현아 빨리 내려줘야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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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주고, 주고, 넓, 넓게.
또가.
그렇지. Good, good, 민재 good.
가온아 좁혀줘 좁혀줘. 계속 움직여.
민성아도 저런 식으로 가는 거야. 얘 아니야, 민성아.
거기 넓혀라 아예. 들어가지 마. 공간 만들어놔 공간 만들어놔.
건이야, 건이야. 갔다가 위기 쳐야 되는데 너무 붙여치니까 맨날 몸싸움 한단 말이야. 위기 쳐서 안, 안 넣어도 돼, 못 넣어도 되니까 때려봐. 알겠지?
건이야 세 명씩 제낄 필요 없어. 한 명, 두 명 제끼고 바로 때리란 말이야. 오. 가온!
뛰어야지 마. 그렇게 하고.
가온아!
건아, 건아, 건아. 들어갔다가 가운데 때리면 뛰어야 되지. 왜 나와? 때리려고 그래. 그러니까 체력이 너무 없어.
오프사이드 보고.
그렇지. 턴! 아이, 턴.
가온이 컷! 가온이 컷! 말해 이거 지우가 왜 나오냐 아까. 지율! 지율! 쉽게 쉽게!
가은아, 가은아, 여기, 가은아, 여기 봐. 아, 뛰어. 뛰어봐. 어이? 가은아, 가은아. 킥할 자세를 하다가 패스하면 킥하면 그래야 되는데 패스할 자세로 친단 말이야.
근데 지금 공을 하나 더 넣는 게 있는데.
그래.
지우가 하나 더. 이거 한 방울이 먹는 거.